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그 이전에 아래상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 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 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봇이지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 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고 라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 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워낙 큰 기업이기 때문에 막20%막 상가를 가는 것까지는 바라지 않아도 7에서 10% 사이는 안정적으로 볼수 있다. 자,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 시켜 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종목 추천 전에 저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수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상담을 보내주시고 있는 종목입니다 바로 금양이죠 에코프로와 함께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엄청난 금액을 투자하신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 말은 뭐냐 제가 이전에 이 에코프로랑 금양이 내려가기 전에 상승 추세 이제 단기 상승 추세는 끝났고 이제는 조정 나올 거다. 강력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고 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몇 프로가 내렸었죠. 금량 같은 경우에는 45% 정도가 내렸어요. 뭐 길게 크게 보면 뭐 50%까지 내렸다고 볼수 있겠습니다. 그 말은 뭐냐? 이두달 동안 하염 없이 그만큼 엄청나게 올라간 종목들이 너무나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두달 동안 아무 말도 못 하고 전전긍긍하시면서 계속 버티고 있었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45%를 다 겪으면서요. 그렇게 제가 정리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다. 아, 이거는 정말 좀 가슴 아프지만 좀 답답한 일입니다. 그 사이 이두달 동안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나요 제가 한나 종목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루니 루닛 관련돼 가지고 루니입니다 이거. 루니 이 종목 제가 뭐 4월 중순, 뭐 말, 월초, 뭐 이렇게 얘기를 계속 드렸었어요. 아 이거 종목 이제 우린 주목을 해야 된다. 이거 분명히 좋은 종목이고 잘갈 거다. 오늘도 플러스 22%까지 올라갔었어요. 20%까지 올라갔었어요. 자이 흐름 보세요. 136%가 한달반 정도 만에 나왔단 말이에요. 금양 마약 45% 나오잖아요. 아 나오고 있는 동안에. 이건 말이 안 되죠. 얼마나 비효율적인 매매입니다. 금량 뭐10% 20% 말렸을 때 손줄 딱 치고 루인만 했었어도 이미 손실 다 메꾸고 남았다는 거예요자 이거 말고 또뭐 있습니까? V원택 같은 경우에도 5월 중순쯤에 제가 말씀드리고 20%가 갔다 이 말이에요 이런 거뭐더 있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KNJ에요. KNJ 5월 중순쯤에 말씀드리고 16%가 갔습니다. 뭐 이런 종목들 뭐 수두룩합니다. 제가 뭐 매일 종목들 말씀드렸으니까. 네, 이런 종목들 구독과 좋아요 하셔가지고, 인증만 받아가셨어도. 단기 20% 3 0 그냥 못하셨을 거예요 자랑하고도 나왔다고요 금량 벌써 잊었습니다 나 아직까지 금량만 들고 있다 효율적인 매매가 전혀 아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다 매매를 할수 없는 수준으로 바보 같은 매매를 하고 있다 아는 거예요 금량 보세요 이두달 동안 이 앞에 나왔던 상승률은 이미 지금까지 계속 나왔던 호재들을다 주가에 반영시킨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두달 동안 미친 듯한 폭락이 나왔던 거겠죠 물론 이제는 내려올 만큼 내려왔기 때문에 강한 기술적 반등, 새로운 고재를 안고 다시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두달 동안의 비효율적인 매매를 했다는 게 저는 아주 답답하다는 거예요. 제대로 된 분석도 하지 않고 무지성 매매로 8만 원9만에 들어갔던 대가라는 거죠. 손실에 대한 변명이 하나도 없다. 꼭 담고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거좀 가슴 깊이 새겨가지고 좀 이제는 이런 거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뭐 자랑도 했고 잔소리 좀 쓴소리도 했으니까 이 정도 까지만 하고요 금량에 관련된 중요한 대응포인트 말씀드리도록 해야겠죠 자, 집중하시고요 최근 에코프로랑 함께 금량이랑 어, 다른 2차전지 종목들이 강한 조정을 끝내는 흐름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17%가 오르기도 했어요 조금 이따 차트까지 보여 드릴 건데 자, 이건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거기도 해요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어, 이제 조금 반등의 흐름이 나오니까 조금 이제는 달리 가야 될 거다 거기다가 이 구간 45000원에서 6만원 사이 엄청나게 많은 돈들이 들어왔던 이 구간이 우리에게는 기회가 될수 있는 구간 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는 뭘 해야 되냐 물타기를 노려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매수하시는 분들은 사실 물타기는 의미가 없죠 왜 여기서 뭐 잡아도 손절 라인 엄청 짧으니까 중요한 건이 구간 이 구간에 들어가 신 분들 어떻게 대응하냐 물타기는 중요합니다. 물타기를 중요하고 무조건 해야 되는 거는 제가 강조를 계속 드릴 거예요. 근데 네, 이 고난이도의 물타기를 어떻게 하느냐가 사실 핵심이겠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여기서 다 밝혀 드릴 수 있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면 어 물론 이제 그 전에 제가 이렇게 누누이 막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연락을 주셔가지고 어뭐 받으셨던 분들 그러니까 물타기 기회도 노리고 방법도 받아 가셨던 분들은 이미 알고 있으니까 아난 이렇게 해야지라고 지 타이밍을 기다리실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못 받으셨다 하는 분들은 정말 반성하셔야겠죠. 제가 그렇게까지 계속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미 받아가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영상에서 바로 오픈해드린다? 사실 조금 어렵겠죠. 이미 받으신 분들은, 아, 이거 왜 가르쳐줘? 하면서 뭘 하실 수도 있고요. 쉽게 풀수 없는 내용이기도 하죠. 어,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는 좀더 다른 전략을 또 써가지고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고급 정보를 다 오픈하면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도 엄청 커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알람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문자 위에 배너 보이시죠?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 드릴 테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꼭 연락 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딱 아, 영상 끄고 나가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아 이거는 말도안 되죠 제가 아직 오픈을 안 했던 거지만 타이밍은 나왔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연락하는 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뭐 듣고 별거 없네 불만 표하신다 스스로의 매매실력이 정말 부적스럽다 하수다 고수로 가고 싶은 마음이 1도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제가 뭐이 영상에서 뭐 금액만 얘기하니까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수 있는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 지속적으로 수익낼 수 있는 매매 팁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 아직까지 그런 소리 공상맞은 소리 하고 있다 안 되겠죠 구독하셔가지고 실력도 업그레이드 하시고 계좌도 그래도 하시구요 거기다가 뭐좀 내가 계좌에 이거 말고도 종목들 너무 빠진게 많다 하시는 분들 연락 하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뭐 이건 뭐 종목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루닉 같은거 빈말이 아니라는거 아실테니까 실제로 딱 오셔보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그러신 분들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제가 확인해가지고 소정의 자료도 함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드리면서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들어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랑 제가 종목들을 매일매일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하시고요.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볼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집중 꼭 하시고요. 관련된 이슈 좀 보도록 하죠. 자, 현대차 1차 부품 배터리 협력사 미 조지아 1년 앞당겨 간다. 배터리 전해질 등 AI 활용 초격차 기술 개발에 5천억 투자 추진. 6월 초에 나왔어요. 자, 사우디에 리튬 공장 들어선다. BMW 리튬 공공망 안정적 확보. 학... 오, 이게 6월 7일날 나왔습니다 오늘 나온 거죠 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 600조 시장으로 커진다 이게 6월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5월 들어가지고 이런 내용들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6월에도 계속 나오고 있고 그 말은 어, 2차전지 뭐 어, 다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 아, 이슈만 보셔도 알겠죠 2차전지 부문이에요 2차전지 테마가 막 시장을 끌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고 에코프로는 그 대장이었고 당연히 오늘 제가 이렇게 이슈를 말씀드리는 것도 2차 전지겠죠. 왜 흐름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물론 2차전지 테마가 막 조정을 엄청 받을 때 이제는 테마들이 관련된 2차전지 테마가 시세를 끝내는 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뭐 그런 얘기도 많았고, 저도 그런 얘기도 한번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어, 시장에 나오는, 계속해서 나오는 내용들이나 종목들의 분위기가, 어, 이거 쉽게 끝나지기는 어렵겠구나라는 그 업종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젠 아실 거예요. 특히 현대차를 필두로 국내외 전기차 기업들의 투자대가 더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2차 전지가 2차 전지 테마 딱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장비, 재료, 차량, 너무 많죠. 전고체 등. 다채로운 기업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테마로만 다 크게 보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도 정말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이제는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니까 이 섹트를 먼저 언급해 드린다는 거. 거기다가 지금 이 내용이 조금 아쉬워요. 뭐 뉴스도 더 보고 싶고, 관련된 더 내용, 좀더 깊은 내용을 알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딱 주시면 관련된 내용들을 저희가 싹 정리를 해가지고 딱 드릴 테니까. 꼭 주시고요. 지금 뭐 영상 보시는 분들 아직 늦지 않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종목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LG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아딱 LG 하니까 바로 알겠죠? 아 이거 LG 어제 뭐 뉴스도 뭐 이미 올려놨지만 아, LG 하면은 어, 전자, 전자 하면 전기차 뭐 이런 것들 백색 가정뭐 그게 유명하겠지만 LG 에너지 솔루션 하면은 딱 떠올라야 됩니다 2차 전지 2차 전지 관련돼서 엄청난 기업이죠 자 그럼 간단하게 뭐 lg 에너지 솔루션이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 그런 분들 계실 거니까 간단하게 제가 설명만 드릴게요 자, lg 에너지 솔루션 lg 그룹 계열의 전지 사업 전문 업체입니다 lg 화학에서 전지사업 부분이 물적 분할해가지고 새로 상장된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지 관련된 거를 도맡아서 하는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말은 뭐냐? 해당 관련된 기술들은 얘가 다 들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LG라고 했어요. LG. 이 LG라는 엄청난 기업, 이 기업 밑에 하부 밴더들이 있겠죠. 소위 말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코스닥 상장사들이 여기 다 붙어 있는 거예요. 그, 그 말은 뭐냐. 주식장에서는 코스닥 대장주, 테마 대장주 뭐 이런 게 있겠지만, 얘는 코스피 기업이죠. 코스피 기업이니까, LG 에너지 솔루션 아래에, 하부 1차 밴더들, 코스닥 상장사들이 다 붙어 있는 겁니다. 코스닥 상장사들이 다 붙어가지고 이 LG를 받침을 해주는 거예요. 코스닥 관련된 대장주들은 당연히 있겠죠, 따로. 뭐가 있습니까? 뭐, 에코프로든 뭐, 다른 것들, 뭐, 코스모든 뭐, l n f 등막다 있죠. 걔네들 말고, 코스피로만 봤을 때 대장주는 LG전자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다른데 그럴까. LG, 삼성, 뭐 포스코 이런 애들이 있겠죠 이런 애들이 대장이라는 거예요 그즉 LG 에너지 솔루션은 2차전지 테마의 일종의 어떤 시그널이 될수 있는 어? 얘네 좀 흐름이 좋네 라고 보여주시는 약간 일단 길레사비 같은 역할을 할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오늘 LG 에너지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관련된 이슈 또 봐야겠죠. 국미서 리튬 추가 확보, LG엔솔 공급망 강화. 이게 5월 19일에 나왔고요. 5월 27일 현대차 LG엔솔 미국의 5조 7천억 투자의 배터리 합작 공장. LG에너지솔루션 레드캡터와 전기차 배터리 관리 사업 맞손. 이 5월 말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왔던, 이걸 최비죠 LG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 응급제, 핵심 소재, 인조 흑연 개발에 나니다 재료까지 개발하는 곳이에요. 기술 개발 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공장도 자기들이 막 자체적으로 큰걸 개발을 하고, 그러니까 건설을 하고, 기술도 개발을 하고 있는 엄청난 큰 회사겠죠? 그 차트 그럼 딱 봐야겠죠. 자, 아까 말씀드렸어요. 물적 분할을 해가지고 신규 상장한 기업이라는 겁니다. 자, 작년 중순에도 2차전지 테마가 잠깐 있었기 때문에 흐름을 한번 만들어냈었고, 그 이후에 고점 갱신하고 쭉 조정을 엄청나게 받았었죠. 크게. 크게 받은 이후에 최근에 2차전지 테마가 딱 형성됐을 때 이런 흐름이 쫙 나왔어요. 이 흐름. 이 흐름이, 이렇게 무거운 종목, 한 주에 막 45만원 하는 종목이 이만큼 상승을 세달 동안 쭉쭉쭉 보여줬다. 몇 프로입니까? 밑에 딱 바닥 대비해가지고 고점에서 43% 걸렸어요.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43% 걸렸다는 거예 삼성전자 같은 게 6만원에서 거의 몇 프로 걸린가? 9만원, 10만원 갔다는 거예요. 그런 소리라는 겁니다. 이렇게 무거운 게. 근데 지금 우리 얘기했죠 금양이나 에코프로가 4월 중순쯤부터 해가지고 조정을 크게 받았다 LG에너지솔루션도 조정을 같이 받았겠죠 근데 워낙 무거운 종목이고 워낙 튼튼한 기업이다 보니까 크게 빠지지 않았다는 거죠 이 구간 약 53만원 기준으로 해가지고 반등이 팍 나와주면서 어 반등을 해주고 있다 물론 상승폭이 워낙 좋은 기업이니까 그 상승폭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봐야겠죠. 어? 최고가 629,000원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졌던, 그러니까 조정이 나왔던 이 61만원 정도 이 구간에서 지금 한번더 고점을 갱신하려는 흐름이 딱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아주 좋은 느낌이죠? 뭐? 바닥까지 잘 확인을 하고 반등을 했네. 이렇게 좋은 기업이. 그럼 우린 뭘 생각해야 됩니까? 아, 돌파가 한번 나올 수 있겠구나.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돌파가 한번 나올 수 있겠구나. 이걸 생각해 볼수 있는 겁니다. 이미 매매 종목의 어떤 주가의 흐름도 알고 있고, 얘가 딸려 가지고 있는 이슈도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뭐가 중요합니까? 2차 전지, 특히 LG 에너지 솔루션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강한 호재가 만들어진다면. 얘는 이 구간에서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냐면 바로 장대 흐름 이렇게 딱 강하게 한번 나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정고 629,000원을 뚫어버리는 엄청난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와줄 수 있다. 무거운 종목이니까 크게는 못 올라가겠죠. 적어도 막 10%까지는 아니더라도 5, 6%, 10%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왜? 워낙 무거운 종목이니까 워낙 큰 기업이기 때문에 막20%막상가를 가는 것까지는 바라진 않아도 한10% 가까이 7%, 8%, 뭐, 뭐그 사이겠죠. 7에서 10% 사이는 안정적으로 한번 볼수 있다. 이런 종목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거 기억해가지고, 우린 좀 봐야겠죠. 자, 그러면 이슈도 알고 있고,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나와줄 수 있다는 거 한번 제가 딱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돌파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거기다가, 최근 정부랑, 글로벌 전기차 업체가 꾸준한 투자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쭉쭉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정보를 뚫고 나가죠. 이, 이러면 이제 기다리면서 10%, 20%를 볼수 있겠죠. 그 말은 뭐냐? 이제부터 우리는 조정 구간을 노리든지 돌파 구간을 노리면 되겠고, 그만큼 그 타이밍이 엄청나게 중요해졌다. 중요한 건 매수랑 대응 방안이다. 강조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디테일한 타점이랑 비중이 당연히 필요할 텐데, 사실 이런 건 제가 아무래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한들, 활발히 참여해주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한 거일 겁니다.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20분, 딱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20분에게만 제가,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 관련된 전략 외에도 최소 30%, 30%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위에 옆 패너 보이시죠? 위쪽에, 저기 패너 있습니다. 패너 보고 문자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물론 뭐 종목 받아가신 것도 좋겠지만, 아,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몰려있어가지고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어, 그런 분들 연락 주셔가지고 저한테 세세하게 대응 방법, 타이밍까지 받아가셔가지고 끙끙 앓고 있던 종목들 기분 좋게 마음 편하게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까지만 30% 50% 들고 가서 자식한테 물려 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시겠어요 적절하게 상담 받으셔 가지고 계좌 회복에 꼭좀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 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